네, 스타학개론 안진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는 이분 많이 기다리셨죠? 노래를 일단 들으면 무릎을 탁 치게 만든다는 그 남자, 영탁입니다.
막걸리 한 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영탁 씨는 나이도 좀 있지만요, 데뷔 연도도 워낙 빨랐어요. 이천칠 년 때쯤에는 알앤비 가수나 발라드 가수로도 활동을 먼저 했는데 그때 발표했던 노래가 사랑한다. 근데 그거보다도 공식적으로 이천오 년에 영화 가문의 영광의 오에스티에 참여를 했었거든요. 그때 기준으로 보면 올해는 데뷔 십오 주년입니다. 그래서 팬들이 이를 축하하는 메시지를 계속 보냈었고요. 영탁 씨도 이거에 대한 답례로 손편지로 감사의 글을 쓰기도 했었죠. 사실 영탁 씨는요, 트로트 가수로 알려지기 전에도 재야의 고수로 유명했어요. 일단 영남가요제 대상 출신이고요. 데뷔 전에도 하비넷 그리고 탑보컬과 같은 아마추어 음악 사이트에서 대단한 가창력으로 이름을 널리 알렸었고요. 그리고 이천구 년에는 지방아이들 소울이란 팀을 결성해서 에스비에스 예능 스타킹에 출연을 했습니다. 사실 이천오 년에 데뷔를 해서요, 미스터트롯으로 뜨기 전까지, 그 전에 네가 왜 거기서 나와로 좀 인기를 얻긴 했지만 그래도 한 십수년의 무명 생활이 있었잖아요. 그때 영탁 씨는 뭘 먹고 살았을지 많이 궁금해하세요. 일단 가이드 보컬 활동을 많이 했어요. 가수들이 그 노래를 직접 부르기 전에 가이드로 민, 먼저 좀 불러서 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대조영 오에스티 주제가였는데 애상이라는 곡을 예, 그 노래를 이제 제가 가이드 했었거든요.
음음음. 음. 오, 가이드 가수도 하셨구나.
예, 그, 예, 가이드 많이 했습니다. 슈퍼주니어 분들, 뭐 다비치 분들, 먼데이 키즈, 그다음에 에스지 워너비, 엠투엠 뭐.
아, 진짜?
그 외에도 보컬 개인 강사, 애니메이션 오에스티에도 참여를 했었고요. 참여했던 오에스티의 면면은 대단합니다. 이민호 씨가 주연을 맡았던 드라마 시티헌터, 여사부일체, 사십구 일들, 그리고 영화 오에스티에도 많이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이력을 보면은요, 교수이기도 해요. 청주대 언론정보학과와 국민대 대학원 실용음악 작곡 공부를 한 다음에 겸임교수로 활동을 했는데, 기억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영탁 씨가 히든싱어 휘성편에 출연했는데 그때 닉네임이 겸임교수 휘성이었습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 겸임교수로 <laughs> 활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닉네임을 붙였었는데, 당시도 빼어난 가창력을 뽐내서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습니다.
때론 한테일처럼 무겁게 더듬 되면 행복해 굿바이.
그럼 영탁 씨가 본격적으로 트로트의 길로 접어든 건 언제냐라고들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이천십삼 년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정확히 앨범 신곡을 발표한 시점으로 보면 이천육 년이 맞는 것 같아요. 당시 누나가 딱이야 라는 노래를 발표를 했는데
딱 누나가 딱이야.
솔직히 그때만 해도 그렇게 큰 인기를 누리지 못했고요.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에 드디어 운명 같은 노래를 만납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근데 이 노래가 굉장히 가사가 재밌잖아요. 집에 간다고 했던, 집에서 쉰다고 했던 여자친구가 클럽에서 나온 거를 딱 봤다 라는 얘기인데 영탁 씨의 경험담이라고 하거든요. 원래 창작은 경험을 이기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 시점에 좀 궁금해지는 게 그 여성분 본인은 알 거거든요. 본인은 알 거예요. 그때 그게 자기라는 거. 이 노래가 전국 곳곳에서 흘러나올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들지 살짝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영탁 씨는요, 찐이야라는 노래도 꽤 인기를 끌었는데 그러다가 드디어 운명 같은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을 만나게 되고 여기서 또 하나의 숙명 같은 곡이 탄생을 합니다. 영탁 씨가 부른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이 노래의 원래 주인공은 강진 씨였다는 것은 안 비밀입니다. 자, 그러면 영탁 씨 학창시절도 한번 돌아보려고 하는데 천구백팔십삼 년 출생입니다. 올해 나이 서른여덟, 적은 나이가 아니죠. 근데 아버지는 직업 군인이셨고 어머니 역시 공무원, 삼촌도 경찰, 공무원 집안이에요. 이 공무원 집안에서 노래 부르는 가수 되겠다는 거 쉽지 않은 건데 영탁 씨에게는 남다른 가정사가 있거든요. 그 얘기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영탁 씨의 고향이 경북 안동인데 안동 엠비씨 어린이 합창단 출신이거든요. 결국 어릴 적부터 노래를 잘한다는 건 정평이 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가수를 포기하려고도 했었대요. 집안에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버지가 이게 많이 편찮으셨던 거죠. 그럼 편찮으셨으면은 노래 그만두고선 다른 일에서 돈 벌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영탁 씨 입장에선 오히려 빨리 가수로 잘 돼서 돈을 많이 벌어서 아버지 병치료 간호하는 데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더욱더 가수 활동을 열심히 하게 되는 하나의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뭉클한 이야기는요. 아버지가 뇌경색 투병 중이신데 영탁 씨가 미스터 트롯에 나오고 거기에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면서 호전되셨다고 합니다. 역시 부모 마음이라는 게 자식 잘 되는 모습을 보면은요, 마음이 좋아지는 거고 몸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도 마음이 좋아지면은 이 병색도 훨씬 더 호전이 된다고 하는데 영탁 씨의 아버지도 그런 경우였던 것 같아요. 영탁 씨의 아버지 사랑은 남다르기로 유명한데요. 진짜 미스터 트롯으로 뜬 다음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데 그런 와중에도 하루에 서너 번씩 아버지와는 꼭 통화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면은요, 의문을 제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영탁 씨 어머니가 공무원이었어? 무속인 아니신가? 라고 하시는데 맞는 얘기예요. 무속인이 되시기 전에는 공무원이었어요. 자, 그런데 영탁 씨가 고등학교 시절에 당시 심지어 어머니는 교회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꿈에 자꾸 신령님이 보였다는 거예요. 근데 교인, 크리스찬이니까는 그거를 애써 모른 척 하셨겠죠? 그 와중에 영탁 씨가 삼 층 난간에서 떨어지는 사고를 당합니다. 이때 발목이 크게 다치게 되고 대수술을 받게 되죠. 이때 어머님이 결심을 하신 거예요. 아들을 위해서 이 신령님을 모셔야겠다고요. 어머니는 워낙 안정적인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영탁 씨 역시 공무원의 삶을 가길 바라셨대요. 큰 굴곡 없이 쭉 편히 살기를 원하셨던 것 같은데 그때 어머니 꿈속에서 본 신령님이 얘기를 하셨다는 겁니다. 전 국민이 아는 가수가 될 테니 그냥 놔둬라 라고요. 그때만 해도 어머니 입장에서는 긴가민가 하셨겠죠. 이 노래를 부르겠다는 아들의 삶이 마뜩지 않고 많이 불안하셨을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볼 때는 어떻게 됐죠? 이 신령님 진짜 신령님 맞고 용하십니다. 영탁 씨가 남들보다 나이가 좀 많잖아요. 그래서 아, 뒤늦게 떠서 조금 많이 아쉽겠다 하실 수도 있는데 영탁 씨가 그래도 남들보다 한 이 년 정도의 시간은 더 가수에 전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뭐냐? 아까 삼 층 난간에서 떨어져서 굉장히 크게 다쳤다고 말씀드렸죠. 이 사고 때문에 군대에 갈 수가 없게 됐습니다. 군 면제를 받은 거예요. 근데 이게 결국 좋은 일은 아니죠. 왜냐면 몸이 그만큼 상했기 때문에 갈 수 없는 건데 결과적으로 지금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해본다면은 영탁 씨가 공백기 없이 가수로 계속 활동할 수 있었던 그런 기회가 되기도 했던 거죠. 전 영탁 씨가 진짜 큰일 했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요, 본인이 잘 되기도 했는데 주변 사람들을 살렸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막걸리 한 잔 누구 노래요? 강진 씨 노래예요. 강진 씨 원래 뭐로 유명해요? 땡벌로 유명해죠. 이 땡벌이 나훈아 씨의 노래인데 나훈아 씨한테 받은 노래라는 거 많이 알려져 있고요. 이 땡벌이라는 곡도요, 사실 강진 씨가 부르고 바로 뜬 건 아니에요. 영화 비열한 거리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조인성 씨가 건달로 나오는데 즐겨보는 노래가 땡벌이었어요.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그 영화로 조인성 씨가 남우주연상까지 받았거든요. 덩달아 땡벌이 유명해졌어요. 그러면서 강진 씨를 찾는 목소리도 더욱더 커졌다는 거죠. 왜 트로트 시장에 그게 있거든요. 노래 한 곡 뜨면 십 년은 거뜬하다. 한 십 년 됐어요. 강진 씨에게도 새로운 무기가 필요한데 이번에는 그때 조인성이 있었다면요, 이번엔 영탁이라는 새로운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막걸리 한 잔을 불러서 이 노래를 어마어마하게 유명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두 사람이 같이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그 자리에서 강진 씨가 오만 원짜리 두 장을 딱 꺼내가지고서는 우리 영탁이가 너무 예쁘다면서 <laughs> 선물로 이렇게 용돈을 주기도 했었어요.
강진 씨가 지금 영탁 씨한테 용돈을 준다고.
자, 신, 신사임당 두 장입니다.
어, 두 장 나왔습니다.
우후!
어, 예.
그리고 강진 씨가 이제 반대로 영탁 씨가 스타덤에 오른 다음에 영탁 씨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두 사람이 애꿎게도 일 대일 데스매치를 펼칩니다. 이때 강진 씨가 부른 노래가 뭐였냐? 영탁 씨의 찐이야였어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이 얘기가 영탁이 넌 진짜 괜찮은 친구야, 찐이야. 저는 의-, 그런 의미에서 선택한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선후배가 서로를 더 높게 가도록 하나의 발판이 되어주겠다고 서로의 노래를 부를 때 그 감동은요, 두 사람뿐만 아니라 그들을 바라보는 모든 팬들이 함께 느꼈습니다. 워낙 성격이 좋아서 한 번 만나면 모두 친구가 된다라고 하는데, 이 슈퍼주니어 김희철과도 동갑인데 예능 출연에서 만난 다음에 곧바로 친구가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히든싱어 그 휘성편에 함께 출연했던 모창 능력자들과는 지금도 자주 연락을 주고받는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제가 인상적인 건 래퍼 슬리피가 엠비엔의 보이스 트롯에 참여를 했었거든요. 여기서 원래 래퍼였는데 트롯에 도전을 했어요. 그 다음에 트로트 가수 데뷔곡 돈 때문이야를 발표를 했는데 이 노래의 작사 작곡이 바로 영탁이었습니다.
산다 꺾으면 살짝 꺾지 마.
꺾지 마, 꺾지 마. 오히려 더 유니크해. 아, 고음이 좋다. 어, 근데 그 고음이, 그래서 내가 일부러 키 높여서 부른 거야.
제가 개인적으로 슬리피란 친구랑 친해요. 이 친구가 진짜 좀 인생이 기구합니다. 정말로 돈이 많이 없어서 오랫동안 활동해 왔는데 부모님의 빚까지 갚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목도 돈 때문이야 라는 곡을 선택을 했는데 이 친구가 조심스럽게 영탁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곡비는 어느 정도로 줘야 되는지. 영탁이가 대번에 얘기합니다. 난 친구한테, 지인한테는 곡비 안 받아 라고 얘기하고 실제로 그 노래를 그냥 주고 프로듀싱까지 다 봐줬어요.
아, 제가 또 그 영탁 씨한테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어떻게 은혜를 갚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팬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인성으로 유명하죠. 영탁 씨가. 그래서 영탁이 아니라 인성탁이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근데 그동안 이런 식으로 영탁이 조-, 도와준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는 거죠. 그 모든 기운들이 모여서 전 이번에 미스터 트롯에서 빵 터진 게 아닌가 싶어요. 자, 나훈아 씨 하면 다들 그 얘기하죠. 요즘은 테스 형이라고 부르잖아요. 테스 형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영탁 씨는 우리 형이라고 많이 불립니다. 임영웅 씨를 비롯해서 많은 후배 트로트 가수들이 우리 형, 우리 형이라고 해요. 영탁이 형, 영탁이 형 할 수도 있는데 우리 형이라고 부를 때는요, 이거 의미가 남다른 겁니다. 왜냐? 진심으로 진짜 내 친형 같다는 느낌이거든요. 왜 그럴까요? 사실 임영웅 씨와는요, 미스터트롯의 진선을 나눠 가졌는데 일, 이 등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가장 치열했던 라이벌인데 두 사람은 여기 출연하기 전부터 친했어요. 어떻게 친해졌냐 하면은요, 한 번은 초대 가수로 함께 갔었는데 대기실에서 두 사람이 나란히 있을 때 그렇게 많은 대화를 나누고 서로 많은 것들을 교류했다고 해요. 그때가 심지어 첫 만남이었는데 임영웅에게 어, 자기랑 같은 안경 맞추러 가자고 얘기를 해서 실제로 가서 맞췄다고 하거든요.
안경 바꾸러 거기 근처에서 안경을 바꿨었는데 거기 막 제가 막 데, 데리고 가고, 야,
네.
첫 만, 와, 그, 그 기억난다.
첫 만남에?
맞아.
아, 처음 만났는데 나랑 같이 가달라고.
첫 만남에 그러기 쉽지 않은데.
이런 너스레 그리고 이런 오지랖. 근데 중요한 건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는 오지랖도 있는데 영탁 씨는 정확히 상대방이 딱 좋아할 만큼의 마음을 열어준다는 거죠. 이건 타고난 거거든요. 이런 좋은 기운들이 모여서 사람들이 결국 영탁 씨를 보면서 우리 형, 우리 형이라고 하고 있는 건데, 더 나이를 먹고 더 많은 이들이 이제 영탁 씨를 형이라고 부르게 될 거거든요. 그때쯤이면은 더 많은 인복이 쌓여서 지금보다도 훨씬 더 큰 가수 영탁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